안녕하세요. 빌딩여지도 백승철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법인 사옥을 생각하신다면 눈여겨볼 만한 컨셉의 건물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4년 6월 21일에 거래된 사례입니다. 매도자분은 개인으로 21년도 5월 달에 140억으로 매입한 후에 건물에 아무런 행위 없이 그대로 보유하시다가 24년 6월 166억으로 거래하셨습니다. 3년 만에 양도 차익은 세전으로 약 26억인데 개인으로 매각하신 거라서 세후 수익은 약 10억 초반으로 예상이 됩니다. 위치는 강남구청역 분당선 7호선에서 425m 도보 약 5분, 선정릉역 분당선 9호선에서 505m 도보 약 5분으로 분당선 7호선 9호선을 5분 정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개요는 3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면적 119.48평, 대지면적과 동일하고 연면적 340.75평, 건폐율 49.67%, 용적률 237.94%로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 승강기가 있는 준공연도 82년 12월 30일 건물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자주식 주차 6대지만 실제로는 8대에서 9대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앞 10m 도로이고 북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신축 증축 시 1조건 사선 제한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변 모습을 보면 맞은편은 토지주택공사가 있고 차량으로 10분 내외로 접근 가능한 관공서가 강남구청, 강남세무서, 서울세관, 보건소가 있고 주변 래미안 삼성, 롯데캐슬, 삼성 힐스테이트 1단지 등 아파트만 약 3,300세대가 있고 업무 관련 시설과 주거지까지 직주 접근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건물 주변 용도 지역을 보면 강남구청역 주변은 일반 상업지입니다. 대로변 논현동 254-4번지부터 석릉역까지 대로변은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건물이 있는 위치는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바로 옆 필지부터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더 이면 쪽으로 들어가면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종에 따라서 건폐율과 용적률의 차이가 있는데 2종과 3종은 건폐율 10% 차이가 있고 용적률은 50% 차이가 있습니다. 1종은 용적률 150%로 연면적 활용도가 가장 낮아서 토지 평당가가 가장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권이 형성된 지역은 1층 임대료를 가장 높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건폐율 10%를 더 확보할 수 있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 유리하지만 현 위치는 상권보다는 오피스로 구성된 지역으로 연면적을 더 확보할 수 있는 3종이 더 유리하겠죠. 주변 1층에는 음식점이나 카페가 있는데 주변 유명한 곳이 토마리라는 남도 음식 전문 한식집이 있는데 홍어사마, 보리굴비 정식 등이 유명한 업체이고 월 매출이 8천에서 1억 정도 추정되는 곳입니다. 편의점도 매출이 5천에서 6천 정도 추정되고 맞은편 파스쿠치 커피숍이 월 매출이 한 4천만 원대로 점심시간과 저녁 6시부터 저녁 10시 이전까지 매출이 가장 높고 주말에는 매출이 거의 없는 오피스 수요를 위한 업체들이 있습니다. 2층 이상부터는 주로 미디어 관련된 업체들이 많은데 유명한 엔터테인먼트, 웹툰 스튜디오, 광고 대행사, 영화 제작사, 스튜디오 공연 기획사, 음반 기획사, 무역회사, 제조업 사무실 등이 있습니다. 연면적 150평 이상 사옥을 사용하는 곳들이 꽤 있는 지역입니다. 이 사례는 매도자가 전층 책임명도 가능한 조건이었는데 계약 당시의 협의에 따라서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주변 건물 임대 희망가와 실제로 받고 있는 임대료 등을 조사했을 때 대략 현 상태로는 평균 임대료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 사이, 신축이나 리모델링으로 좀 개선을 하게 되면 15만원에서 18만원 수준으로 임대료를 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을 리모델링 했다고 가정하고 건물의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매입은 166억으로 했고 리모델링 비용은 연면적당 700만원 계산을 하게 되면 약 23억 8,525만원으로 리모델링 포함 금액으로 총 경비는 약 198억 9,825만원, 여기에서 예상 보증금은 약 6억 원 측정했을 때 대출은 감정가와 매가 동일한 수준으로 보고 80% 대출이면 132억 8천만 원이고 리모델링 비용 중 약 70%를 대출받았을 때 19억 820만원, 취득세 중개보수 등기 비용 등 5.5%로 계산했을 때 9억 1,300만원, 그럼 실투자 금액은 41억 1,005만원입니다. 담보대출 연이자 4%로 월이자 4,427만원, 리모델링 비용 연이자 6%로 계산했을 때는 835만원, 임대료는 리모델링 후 평당 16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월 5,452만원입니다. 수익률은 0.56% 수준이지만 금리 3.5%로 계산하게 되면 월 744만원 수준으로 수익률이 2.1%로 올라갑니다. 만약 직접 사옥 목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 다른 곳 비슷한 위치에 주차가 7대에서 9대 정도 가능하고 연면적 440평 가능한 리모델링된 사옥 건물을 사용한다면 월세 지출을 한 4천에서 5천 정도는 해야 됩니다. 따라서 법인 자금이 좀 쌓여 있고 사옥을 좀 구하고 있다라고 하면 검토해 볼 만한 건물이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건물만 보면 옛날 스타일로 좀 지어져 있기 때문에 계단실이 앞쪽으로 좀 나와 있습니다. 요즘 신축된 건물하고 좀 차이가 있지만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고 따로 계단을 다시 재배치하는 게 아니라 현 상태에서 감각적으로 좀 설계를 한다면 다른 신축 건물들과 차이점을 둘 수 있을 듯 합니다. 또 80년대 건물이지만 중간에 리모델링도 진행했던 건물이라서 현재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신축하면 좋지만 용적률이 양호한 상태에서 요즘 건축 비용이 높고 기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좀 추천드렸고, 계획에 따라서 뭐 신축까지 고려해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평당가는 주변 거래 사례와 다른 비교 지역 대비해서는 싸게 거래된 편은 아니고 적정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강남구 내에서 대로변에서 바로 10m 도로를 접하고 있고 접근성이 용이한 지역이 많이 없기에 매수자분께서는 입지 좋은 위치에 합리적인 금액으로 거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제가 유튜브로 매각 사례 분석 영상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데, 사실 매물 자료를 올리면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유튜브나 광고로 매물을 좀 오픈하면 금액이 좀 조정이 되거나 조건이 안 좋아지는 등 여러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정말 투자성 있는 또 매물은 홍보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제 채널은 매물 자료를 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사례를 가지고 나름 분석해서 부족하지만 제가 아는 내용을 토대로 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이나 매각이 좀 필요하시면 저녁이든 낮이든 편한 시간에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